측에서는 새로 제출한 서면이 지금 없죠?
예, 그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어디 뭐 관련해서 우리 저 청, 청구인 측 의견에 대해서요?
아까 아, 예, 소장님께서 삼월 십삼일 이전에 선고를 하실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제 선고 되어야 된다 그런 취지의 말씀하신 겁니까?
삼월 십삼일 이전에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예, 재판부 구성 자체가 어, 그때는 이 비정상적인 헌법 정신을 왜곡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예. 예. 삼월 십삼일 이전에 평의가 종결되면 어떻습니까?
예?
삼월 십삼일 이전에 평의가 종결되면 평의가
뭐가 종결돼요? 그러니까 종결되는 것이 아니고 절차가 끝나면 바로 종결이 되겠죠.
예. 선고는 그 뒤도 가능하다는 그런 취지신가요?
어, 이게 저 전혀 취지를 잘못 알아들으셨는데 어, 재판부의 지금 구성이 어, 소장이 지금 일월 삼십일일까지 어, 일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이월 일일부터는 이제 소장이 공석 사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삼월 십삼일까지 이제 수석 재판관이신 이정미 재판관이 어, 퇴임을 하게 되시면은 어, 역시 삼월 십사일부터는 두 분의 재판관이 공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이 탄핵 절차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전에는 종결이 되고 선고가 되어야 된다는 취지입니다.
그럼 소장님 말씀하시는 게 삼월 십삼일 이전에 선고가 돼야 된다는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를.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왜냐하면 어제 우리 예.
그러니까 변론 종결, 종결은 어, 절차가 우리가 저 늘 강조해왔듯이 이 재판 절차의 공정성과 또 이 당사자들의 충분한 그 입증과 또는 반론 이것을 다 들은 다음에 지금 그래서 지금 사실은 피청구인 측이 무리하게 지금 증인 신청하는 부분도 다 들어줘가면서 가급적이면은 어, 배려를 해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이제 충분히 해서 심리가 어, 성숙이 됐다 하면은 바로 그 절차를 종결해서 어, 당장이라도 가능하다면 뭐 당장이라도 뭐 이월 초라도 선고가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물론 지금 예측하기 어렵고 재판 절차라는 것이 양측 당사자의 어, 협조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양측 당사자와 관계자들, 그다음에 관계기관의 협조를 지금 당부하는 취지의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피청구인 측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해달라는 취지고 청구인 측에서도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어제 예.
그러니까 제가 재판 선고 날짜를 지금 예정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재판이라는 것이 미리 예정을 해놓고 한다고 해서 그대로 되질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건 충분히 어, 심리가 이루어지고 그 종결이 될 때, 성숙이 될 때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어제 존경하는 우리 권성동 법사위원장님께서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이월 칠일 이후에는 이, 삼 명 정리신문 후 심리가 종결될 것이고 삼월 구일 이전에 선고가 예상된다. 그런 취지로 발언했습니다.
그거는 무슨 취지예요? 그건 추측성 그런 거죠?
예.
어, 법정에서 주장하지 아니하고 법정 외에서 주장한 것을 갖고 이 법정 내를 끌고 들어와서 어, 그 주장에 대해서, 주장의 당부에 대해서 탓하는 것은 적절치가 않고요. <coughs> 어, 저는 어, 국회를 대표하는 소추위원으로서 어, 저희 희망사항과 그다음에 저희 추측을 방송에서 얘기한 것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법정 외에서 하는 발언은 어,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어, 물론 이제 양쪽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어, 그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충분히 고려됐으면 하는 이제 그런 취지는 이해를 하니까 그거는 법정에서 양측이 다 해주셨으면 하고 어, 밖에서 별도로 이 저 심리와 별개로 어, 그런 이제 언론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얘기는 자칫하면은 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서 오히려 심리 진행에 도움이 되지 않고 이 장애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그 점에 대해서도 예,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로서는 뭐 헌법재판소와 소추인 간의 어떤 의사연락이, 의사연락이 전혀 없었다고 생각하지만은 법사위원장이라는 자리가 헌법재판소 대법원 등등을 관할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 피청구인 대리인단이 신청한 증인들에 대해서 대부분 불채택 결정으로 피청구인의 방어권 행사가 불가능하다면 피청구인 대리인들은 이건 심판 절차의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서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피청구인 측에서 하는 얘기는 그거는 정말 이 타당하지 않고 무례한 얘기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온 걸 보면은 어, 우리 재판부에서는 최대한 입장을 고려해서 피청구인 측의 의견을 받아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음, 예상했던 대로 나오고.
다만 이제 에, 누가 말씀하셨어요? 이 원칙의 문제에 있어서 이 탄핵 심판 절차가 이게 형사소송을 준용하고 있지만 그 준용이지 이 형사소송 절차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누차 강조를 했고, 그거는 우리 준비 절차에서부터 초기 단계에 이미 그렇게 선언이 돼 있는 상황 아니에요. 그리고 이미 선례가 이천사 년도 선례가 어, 그것을 이미 분명히 했고, 그래서 그 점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 측에서는 형사소송에 의한 절차 진행을 계속 요구를 해왔어요. 그래서 어떻든 간에 피청구인으로서는 충분히 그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는데 어, 도움을 주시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고, 또 방어권을 보장해달라는 취지를 반영해서 그래서 최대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지금 마치 무슨 이 지금 재판 절차가 공정성을 벗어난 것처럼 또 그렇게 그걸 가정을 해서 그런 발언은 지금 이 법정에 대해서 심각하게 그 어, 유감스러운 발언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들로서는 네.
그 얘기는 어, 이 자리에서 용납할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저는 이 저 재판을 시작하면서 이 공정성을 누차 강조를 해왔어요. 신속성 얘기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이 신속성 얘기를 오늘 처음 하는 것은 재판부 구성이 칠 인으로 구성되는 경우에는 심리 요건을 겨우 충족하는 상황이에요. 이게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다. 이것을 제가 이 재판소장으로서 임기를 마치면서 이 점을 양 당사자 측에 다시 한번 강조하고 협조를 당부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지 그 이상의 의미나 또 다른 의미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치 그런, 어, 그런 지금 마치 무슨 어떤 다른 어떤, 어, 이 물밑에 또는 다른 어떤 그 의사소통을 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건 재판부에 대한 모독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소장님 말씀하신 내용하고 지금 어제 권성동 위원장 발언 내용이 거의 비슷한 그런 감을 저희 느끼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그런 취지의 말씀을 드린 데에서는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더라도 그런 근거 없는 얘기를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가능하지도 않고 그런 있을 수도 없는 얘기인데 마치 그 모르는 국민들은 어, 그런 오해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삼월 십삼일 이전에 선고되는 취지로 말씀하셨길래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삼월 십삼일 이전에 해야 되는 거는 재판부 구성 자체가 그렇게 심각한 이게 헌법적인 비상상태로 접어들기 때문에 그런 것이 용납돼서는 안 된다라는 재판소장으로서의 소회를 말씀드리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이후 재판 절차가 어떻게 될지는 제가 어떻게 다 이걸 단언을 하겠습니까?
그런 취지라면 아, 받아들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아까 그렇게 발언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심히 유감으로 생각한다는 점을 내가 지적하고자 합니다.
예.
재판장님, 그 지금 오해가 오해가 초래된 것 같습니다. 그 재판장님의 말씀을 이제 저희가 알아듣기로는 지금 헌법상에 명확히 구인, 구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한다고 헌법재판소의 구성을 헌법상 명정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대법, 법률 유보되어 있는 대법관의 숫자하고는 다른 의미가 있고, 그래서 이 여기 헌법재판소에서도 이천십이 헌마 이 호 사건에서 이미 일찍이 아홉 명의 다양한 그 헌법재판관으로부터 헌법재판을 받을 기본권이 있다, 국민에게는. 그렇게 말씀이 판시가 돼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는 국회가 그 빨리 그 절차를 진행하지 않는 바람에 헌법재판관 한 분이 이렇게 흠결된 상태로 칠 개월이나 간 것이 그 전례가 있고, 그때 이런 판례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번에서도, 요번도 이제 그럴 수 있다. 그래서 헌법재판관을 시급히 이 아홉 명 전원으로 구성해야 헌법에 맞는 것인데 현실이 그렇지 못하고, 또 그런 반면에 헌법재판이 중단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빨리 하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신 것이기 때문에 두 가지 다, 그러니까 아홉 분의 재판관으로 구성된 재판소에서 재판을 받을 권리가 피청구인에게도 있고 또 국민 누구에도 다 있습니다. 그 부분과 또 헌법재판이 만연히 지연되고 일곱 명인 상태에서 계속 가면 이게 이 흠결이, 위헌적 흠결이 계속되니까 그 흠결을 빨리 최소화하시겠다는 그런 뜻으로 좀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그것과 관계해서 이제 저희들은 조금 오해를 하면은 너무 날짜를 삼월 십삼일까지 끝내야 된다고 이렇게 그렇게까지 말씀을 이게 하시니까 그것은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 그리고 또 그와 같은 위헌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금 헌법기관인 황교안 권한대행도 자기가 임명해야 될 소장님의 후임자를 빨리 지명해야 될 헌법상 법률상 책임이 있고, 또 더 나아가서 그 후임이신 또, 또 재판관님께서 그만두시게 되면 그 후임자인 대, 대법원, 그 대법원에서 원래 임명했던 사람이 또 임명을 해가지고 이 아홉 명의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될 헌법적 책임이 다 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일면 상당히 그 공정하신 역시 소장님이시다 하는 말씀을 저희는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삼월 십삼일이라고 딱 날짜를 해서 그때까지 끝내지 않으면 무슨, 무슨 일이 있을 것처럼 말씀하신 것은 조금 저희가 오해하기가 좀 쉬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것을 지금 어, 우리 손 변호사님이 뭐 적절하게 이해를 해주신 걸로 보여집니다만은 어, 이 제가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재판관 구인으로 되어 있는 것이, 구인이라는 것이 이 굉장히 그 헌법상으로는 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인이 재판을 하지만은 이게 단순히 구분의 일, 아홉 명 중에 한 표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도 실제로 이제 이 재판 그 사안에 대해서 쟁점과 배경 또 실체 이런 부분에서 다양한 그런 이제 토론과 논쟁이 이어집니다. 그 과정을 거쳐서, 거쳐서 어, 의견이 이제 어느 한쪽으로 모아지기도 하고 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또 이게 설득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이 과정에서 이게 걸러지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일반인의 어떤 구분의 일, 막 국회에서의 그 한석의 의미와는 다르다는 그런 의미고, 그래서 이것은 전원이 성원된 다음에 이것이 진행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러나 이제 불가피하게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 생겼지만은 이 상황이 한 자리가 더 추가로 공석이 되는 상황이 되면은 그 이것이 어 재판 절차의 왜곡이나 또 내용에 있어서의 나중에 최종 결론에 있어서의 그런 그 이 비정상이 되는 그런 것이 심화될 수 있다. 그 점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어 당장 지금 소장의 후임자가 지금 지명돼서 어, 바로 보충이 될 가능성이 지금 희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의 심각성을 지적을 하고 이 문제의 근원은, 근원은 어, 제가 임명 당시에 재판관으로서 소장이 지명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임기를 새로 육 년 할 것이냐 또는 잔여 임기를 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논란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미 삼 대 소장 때 어, 지명을 받은 재판관 중에 한 분이 그때 당시에 그 논란이 돼서 결국은 임명을 못 받고 낙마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불가피하게 사 개월여의 그 공석이 생겼는데 그때 당시에 입법 조치를 해서 임기를 명확하게 법률적으로 보완을 했으면 제가 이렇게 중간에 이 탄핵 재판 와중에 임기가 만료되는 이런 사태는 막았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그 문제는 근원적으로 이 헌법기관에 대해서 이 국회가 이게 무관심하게 또는 이것을 갖다가 이 중요성을 간과하고 이 지나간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적을 하면서 이런 사태가 반복이 되지는, 돼서는 안 되겠다. 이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그건 지난번에 지금 아까 우리 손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이미 판례를 통해서 어, 지난번에 그 이천십사 년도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그 이천십사 년도인가 모 후보자가 일 년 한 사 개월 정도 공석이 됐죠. 어, 그것을 그렇게 방치해놓고 그때 당시에 우리 헌법재판소에도 공식 의견을 냈어요. 어? 국회에다가 빨리 임명 절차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했는데 결국 일 년 사 개월 만에 팔 인 체제로 계속 운영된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방치해 왔기 때문에 오늘날 똑같은 이런 상황이 생겼다는 걸 지적한 것이고, 제가 재판 날짜를 최종 선고일을 어떻게 예측하겠습니까? 진행이 빨리 종료되면은 빨리 되는 것이고 늦어지면은 늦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만은 아무리 늦어지더라도 이런 비정상적인 구성 상태까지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제 이 제가 재판소를 떠나는 입장에서 그 의미를 양측 당사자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협조를 해달라는 부탁의 말씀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소장님, 저 서성 변호사입니다.
아시겠어요? 아, 이제 그 더 이상
예, 아니, 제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래 빚어진 해프닝은 사실 그 헌재 재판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냐 언론 인터뷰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헌재가 신속하고 공정하고 또 공정과 신속 이걸 잘 좋아해가지고 재판하기 때문에 언제 선고가 될지 모른다. 다만 두 번째 또 퇴임을 하는 분이 삼월 십삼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선고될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언제 끝날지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저희들이 주로 대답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소추 측에서 어, 그 지난번에 언론 인터뷰에서 삼월 구일이라고 구체적으로 못을 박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 아니 아니요, 제, 아니 제 글쎄요.
아니, 그 얘기는 그만하세요. 이제 아까 그저 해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소추 측에서 국민들에게 곡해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발언을 통해 가지고 헌재의 권위라든가 이 탄핵 재판에 대한 권위에 대해서 훼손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주장을 하고 나선 겁니다.
예.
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예, 알겠습니다. 그 점은 제가 아까 강조를 했기 때문에 다시 반복을 안 하겠습니다. 이제 이후에 법정 외에서 어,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은 양 당사자 측에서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어, 특별히 부탁 말씀을 드리고 절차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